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이캐시 봐드릴 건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상승 나와줬는데 그 전에 조정이 한번 더 세게 나왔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인원들은 저희가 모니터링 하고 있다가 세력들 매도세가 갑자기 포착돼서 지정가 매수 다 취소하라고 신호 드렸었고, 지금은 바닥에서 타점 잘 잡았죠. 일단은 보유하시고 신호대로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캐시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면서 단기 상승폭이랑 장기적 관점 변경된 부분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난 내용 먼저 보고 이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월 11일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당일에 바로 문자 남겨주셨는데 당일 타점 바로 나와서 공유해 드렸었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웨이브코인 3파동 시작되는 구간에서 손익비 좋은 진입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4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정확한 타점 잡아드려서 계속해서 수익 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톡방 참여 인원들은 웨이브 절반 익절 후에 대기 중이고 더 크게 수익률 극대화할 예정인데, 나는 수익률이 큰 게 좋다 하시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참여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9번 문자라도 남겨서 신호라도 받아가세요. 앞으로도 순환 펌핑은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거다 말씀드려도 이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100% 먹을 거 10% 먹습니다. 더 늦기 전에 동참하셔서 앞으로의 상승장 다 수익 전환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입니다. 숫자 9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캐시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공동상승 구간, 이 공동상승 구간은 이제 끝이 났다고 보셔야 되고, 이때의 이 조정이 소파동으로 4파동이냐 아니면 크게 2파동이냐 였는데 4파동으로 현재 컨펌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이 5파동 혹은 B파동으로 봐야 되는데 임펄스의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5파동의 1파동으로 보기가 조금 더 적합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확신을 가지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차트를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현재 이게 5파동이면 3파동의 고점을 돌파해 줄 것이기 때문에 0.12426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게 되면 현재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박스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이 아주 잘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상승에 지금 더 힘이 실리는 상황이지만 현재 저항이 이전 고점 그리고 상승 추세권 박스 이렇게 두 군데를 뚫어야 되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진득하게 해야겠습니다. 이 저항이 뚫렸을 때 상승의 폭도 한번 차트 키워서 보겠습니다. 얼마나 올라갈지. 차트 키워서 이렇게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전 고점 라인이 피보나치 1.618 라인이랑 이렇게 맞물려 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에서 여기 라인까지 올라갔다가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을 확률이 매우 크고 현재 가격 대비해서 단기적으로는 70% 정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예상대로 여기서 1파동의 엔딩이 나와줬다고 치면 피보나치를 다시 그어보겠습니다. 이 라인에서 받은 조정이 2파동이 될 거고 이 2파동이 0.12 정도까지 조정을 받은 후에 다시 상승해서 1.618 라인인 0.25915 이 구간이 또 전 고점이랑 맞물려 있죠. 이렇게 현재 상승이 아주 예쁘게 그려줄 확률이 크다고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차트를 가진 코인은 저점에서 사서 최고점에 파는 단순 매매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코인입니다. 수익률을 계산하게 되면 단순 매매 시에 지금 매수를 해서 이 고점에서 파는 단순 매매 시에는 수익률은 260%로 계좌 대비 약 2.6배 정도의 금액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 되는데, 만약에 이 조정을 다 대응해서 트레이딩을 하게 되면 70% 수익 이후에 210% 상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좌 대비해서 약 350% 수익으로 단순 매매할 때보다 100% 정도 수익 차이가 나는 수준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혼자서 투자하는 일반 투자자들이 그저 존버만 타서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수익은 수익대로 깎아 먹을 때 저희 무료 소통방 회원님들은 효율적으로 본업에 집중도 하면서 수익률도 극대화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나도 수익률 극대화해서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 영상 더보기란 링크 클릭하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하셔서 현명하게 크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셔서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 오늘 가이드라인 잡아드렸고, 상세하게 케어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 그리고 숫자 9번 문자 잊지 마시고 수익 나시면 좋아요와 구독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